근데 그 자리가 어디 맞춰진? 어, 됐다.
구독 안 해줄 거야? 도망쳐. 개꿀자.
냐고? 롤도 뭐 10몇 기가인가 20기가인가 아닌가? 롤도 한 10기가 이상 할걸요? 요새 뭐 게임이 다 용량이 커요.
선생님, 제가 아드레날린인데요.
음,
아드레날린이었습니다.
넘어졌다 일어났지 방금.
응.
벌떡 한방 아니야? 한방 아니야?
아니!
아니,
들어왔어 들어왔어 죽여 들어왔어 죽여. 어?
어디까지 가, 언니야?
어?
죽여버리고 가겠어.
어디까지 가?
잘 가고. 컷.
언니!
으아. <laughs> 저 이 바다를 죽이고 싶었어.
난 캐주얼에서 애들의 에임 믿지 않아.
어우, 어우, 쉣.
얘들이 1kill 한다는 것도 믿지 않지.
그,
봉순 새끼.
나이스.
앵커는 왜 들어오는 거야?
근데 그럼 우리가 살 수 있을까?
나 충분히 살았어. 우리. 아이씨.
뒤졌는데요.
아니, 나 피가 없잖아요. 님들 피 주려고요. 제가 누우면 님들 피 <laughs> 힐되거든요.
아, 저희 회복시켜주려고. 아, 이런 일로, 아.
나 지금 저 친구 구해볼게. 발렌타인. 아니야, 버릴게. 미안해. 버리자. 그 한방인데 이제 막걸리잖아. 버리자. 버리자, 버리자. 제발. 제발. 심장 소리 들리면 쏙 해야지. 인정, 인정. <laughs> 내가 봤을 때 100% 캐비넷 열어본다. 그렇지? <laughs> 수류탄 역으로 봉순.
나 나쁜 말 안 쓰기로 하지 않았어?
재울까?
나쁘지 않아. 설치하는데?
어?
설치하는데?
아니 왜 다들 아니 미친놈인가?
뭐야?
왜 그러는 거야?
아니. 대처.
또 닥치라고 하는 거야 지금?
대처, 대처! 대처! <laughs>
야, 또 닥치라고 하네. 아, 진짜.
오케이.
대처해준다고, 씨발! 개새끼야!
아니야, 방금은 자기가 닥쳐해준다고. 그러니까 닥쳐준다고. 마이크 꺼줘 빨리.
깔끔하네.
핫, 문 뚫어! 그렇지. 핫, 문 뚫어! 그렇지. 핫, 문 뚫어! 오씨, 이거 뭐야? 여기 있어, 그냥. 나도 거기 누워야 돼. 얍!
나 아파.
<laughs> 누가 그랬어, 누가?
응? 왜? 배 아파.
나 반대로 닫아야지. 어, 뭐야. <laughs> 저긴 줄.
야! 미친놈이네, 이거.
홈차, 홈차. 아, 린디가 손을
여기 같은데?
아, 여기서 조용히 맞추고 있던데.
안 놔.
근데 그 자리가 어디 맞춰진? 어, 좋다.
전화 한 번 더, 전화 한 번 더, 전화 한 번 더.
에코 있음.
에코 있다고 했잖아.
에코 방지. 에코 방지, 에코 방지. 아, 뒤에 엘라, 뒤에 엘라.
오케이.
됐다, 엘라 조조조.
아, 뭐야.
어?
이거 뭐에 다는 건 거임?
와, 진짜 많이 해봤는데?